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이란의 이슬람 선전 매체가 유에스에스 에이브러햄 링컨 항모를 파타 극초음속 미사일로 두 동강 내는 그래픽 화면을 방송했습니다. 이란이 자랑하는 극초음속 파타 미사일이 항모 갑판에 작렬하더니 링컨호가 둘로 갈라집니다. 미 해군 항모 전단이 서서히 다가오자 이란이 경고의 메시지를 발신했습니다. 극초음속 미사일이 대책이 있을까 싶습니다. 이란 테헤란 중심가에는 미군 항모를 두들겨 잡자는 큼지막한 벽화도 그렸습니다. 불타는 항모 갑판에 부서진 전투기를 그렸습니다. 그리고 풍파를 불러일으키면 회오리 바람을 거두게 될 것이라는 구호를 썼습니다. 이란 당국은 파타 미사일의 항모 전단은 극히 취약한 목표라면서 이지스 시스템으로도 방어할 수 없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국제사회를 향해 이란이 미국과 외국의 적에 당당히 맞설 수 있음을 과시했습니다. 미 항모 전단이 다가오자 후티도 단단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후티는 다시금 불타는 상선의 영상을 내보냈습니다. 메시지는 간단했습니다. 곧 다가온다는 아주 짤막한 글귀였습니다. 후티는 지난번 가자 지구의 살육을 멈추라면서 이스라엘을 오가는 상선과 유조선에 무작위 공격을 가했습니다. 후티는 홍해에서 무려 백여 차례가 넘게 상선과 군함을 공격했습니다. 헤즈볼라 지도자 나임 카셈도 가세했습니다. 헤즈볼라는 미국이 하메네이를 공격하면 헤즈볼라도 이란을 위해 싸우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러면서 헤즈볼라는 절대 중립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중동 전체 전운이 짙어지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장여우샤의 낙마 스토리가 아주 복잡합니다. 중국 국방부가 일월 이십사일 장여우샤, 류전리에 대해 엄중한 기율 위반 위법을 공지했습니다. 이어 해방군부가 부패를 용서할 수 없다면서 반부패 투쟁은 끝까지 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와 월스트리트 저널 등은 장여우샤 낙마의 원인은 미국의 핵 계획을 누설한 데다 전 국방부장 리상푸를 발탁하면서 거액의 뇌물을 받은 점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일단 장여우샤의 죄명은 군사위원회 주석 책임제 훼손입니다. 그리고 그의 부패 혐의를 들었습니다. 외국 매체들은 전 국방부장 리상푸를 승진시켜주는 대가로 뇌물을 받았다고 하는데 직접 관련이 있는지는 중국 매체에서는 밝혀진 게 없습니다. 아울러 그의 기율 위반으로 월스트리트저널은 핵무기 계획을 미국에 누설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장여우샤는 육십팔 세 연령 제한을 훨씬 넘겨 은퇴할 시기를 넘겼습니다. 시진핑과 같은 고향의 부친이 개국상장이라 오랫동안 맹우였습니다. 그러나 사실 물갈이를 하는 것입니다. 시진핑은 장여우샤를 날림으로써 당 정군의 대권을 더욱 확고히 장악했습니다. 중국군은 국가가 아니라 당의 군대입니다. 시진핑이 군의 사령입니다. 장여우샤가 시진핑과 힘겨루기를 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굉장히 오래된 시진핑 실각설은 죄다 거짓말입니다. 장여우샤 사건으로 중국이 흔들리지도 않습니다. 타이완에 대한 영향도 사실 없습니다. 그대로입니다. 최근 동부 전구의 양즈빈 사령은 정의사명 이공이오 훈련을 차질 없이 치렀습니다. 모두 중앙군사위원회가 재가한 것입니다. 타이완 관련 사안을 두고 시진핑과 장여우샤가 이견을 보일 리도 없습니다. 참고로 한국은 절대 양안 전쟁에 개입하면 안 됩니다. 또 씨아이에이가 공작을 했을 가능성은 낮습니다. 씨아이에이는 중국에서 기반을 오래전에 잃었습니다. 씨아이에이가 중국에 침투하기는 힘듭니다. 휴민트 자산이 없습니다. 서방과 반중 매체들은 술렁이는 중국군, 내전 가능성을 떠드는데 그런 것은 없습니다. 그동안 반중 매체들은 아무 근거도 없이 시진핑이 축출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중국이 망해 붕괴될 것이며 장여우샤가 들어선다고 떠들었습니다. 반일 반파시스트 전승기념일 등 시진핑은 숱한 대형 국제 이벤트를 치렀습니다. 시진핑은 베이징에서 많은 외국 정상도 맞았습니다. 에이펙에도 참석했습니다. 가짜 뉴스에 따르면 시진핑이 장여우샤의 눈치를 보면서 국제 이벤트에 참석했다는 얘기가 됩니다. 러시아 매체 차르그라드도 중국 사정은 나름 정확히 봅니다. 차르그라드는 장여우샤와 류전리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팔 일 밤 시진핑 주석을 축출하고 체포할 계획을 세웠다는 서방과 반중 매체의 황당함을 소개했다. 시진핑이 마침 그날 베이징의 징시 호텔에 묵을 예정으로 최근 몇 년 동안 그는 며칠마다 거처를 옮기며 끊임없이 이동해왔다는 가짜뉴스를 소개했습니다. 그러나 작전 개시 두 시간 전 정보가 유출돼 시진핑은 즉시 징시 호텔을 떠나 폭동 가담자들을 체포하기 위한 진압작전을 지휘했다는 내용입니다. 장여우샤는 시진핑 주석에게 이미 정보가 유출된 사실을 모른 채 선발대를 파견했고 그 선발대는 시진핑 주석의 경호원들과 총격전을 벌였다는 것입니다.
장여우샤와 류전리 그리고 그들의 가족 전원을 구금하라는 명령이 즉시 내려졌지만 공식 발표는 상황이 완전히 진정된 후에나 나왔다는 것입니다. 차르그라드에 따르면 반중 매체들은 일월 십팔일 베이징의 한 호텔에서 군 장성들이 시진핑 주석을 체포하려 했으나 시 주석이 이에 맞섰다는 주장을 펼치고 있다고 했습니다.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연방보안국에 해당하는 중앙경위국이 군사 쿠데타를 저지한 셈이라면서 장여우샤 체포를 둘러싼 사건은 워낙 규모가 커서 어떤 설명이든 받아들일 수 있다고 중국학자 니콜라이 바빌로프는 시작합니다. 그는 정말 엄청난 사건이라면서 스탈린식이 뚜하체프스키나 베리아 체포 사건과 비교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러시아 정치인 올렉 자레프는 장여우샤 체포는 시진핑 집권 기간 동안 중국 정치에서 가장 강력하고 충격적인 사건이라고 말했습니다. 보실라이와 저우영광의 스캔들이나 후진타오의 퇴장, 갑작스럽게 사망한 리커창 전 총리의 죽음조차도 그 중요성이 상대적으로 떨어졌다고 평가했습니다. 올렉 자레프는 장여우샤가 시진핑 통치의 진정한 버팀목이었다면서 체포 사유가 매우 심각함에 틀림없다고 시작했습니다. 러시아 중국학자 니콜라이 바빌로프는 이것은 미국이 중국을 상대로 벌이는 작전, 특히 중국 최고 지도부를 겨냥한 정보 파괴 공작일 수 있으며 미국은 이미 이러한 행위를 여러 차례 자행해왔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군 장비 관련 책임자는 전쟁이 일어나면 군수품의 결함이 드러나기 때문에 전쟁을 바라지 않는 특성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중국 안팎에서 모든 아이씨비엠이 발사돼도 목표물에 도달하지 않을 것이라는 점을 최고사령부에 암시하는 세력이 있다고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미사일 개발에서의 차질은 이란에 대한 공격이나 타이완 침공 시 미국에 맞서 싸우려는 의지를 바꿀 수 있다고 짚었습니다. 자르그라드는 중국 공산당이 춘절 전에 제이십 차 전국 대표대회의 일환으로 중앙위원회 제오 차 전체회의를 추가로 개최해 중앙군사위원회 새로운 구성을 승인할 가능성도 있다고 시작했습니다. 장여우샤와 류전리 대신 중앙군사위원회 새로운 구성을 승인하는 것을 포함할 수 있어 매우 흥미롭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국방부 장관이지만 해군인 동진 제독이 중앙군사위원회에 진출하게 된다면 흥미로운 상황이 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한국의 무슨 교수네 박사네 하는 사람들은 중국이 갈갈이 찢길 것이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로 코인팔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껏 가짜뉴스로도 모자라 계속 그 짓을 하고 있습니다. 언제는 시진핑이 몰락할 거라더니 이제는 장여우샤의 실각으로 중국이 망한다는 터무니없는 소리를 늘어놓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